인간의 가장 큰 무기가 십 밀리미터 모형화 훈련.
비락폭발이. 아니 미쳤어 진짜.
짜즈 한번 해보세요.
오! 오!
가만 발사!
오! 오!
자, 둘 다 뛰어! 짜이!
여기 진짜.
아, 너무 저거 저거는 인간이 쏘는 소리야.
진짜.
저거는 인정이 안 해. 아, 인정이 안 해. 맞죠?
공중보전 풀어 제발 제발.
저거 또라이들 지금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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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닥쳐. 다 묶었다니까?
그만 미친놈들아.
아, 왜 이렇게 웃어?
작정해 작정하라고.
가,
어이!
아!
러시비 러시비.
개딸핀데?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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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왜 이렇게 쫄리냐. 안 하는데.
렌식이니까 공부 게임이야 공부 게임.
호로로
홀롤롤롤 나방이 저기 저기 홀로롤로.
호로로 트위치가 아주 그냥
벌떼가 음.
뭐야 이건 또.
어, 미친 것 같아.
오늘은 푸시하고 싶은 날이야.
벌, 벌레가 이렇게 나름대로 아주 그냥 홀롤롤 해가지고 아주 손님들이 아주
말 하지 말라고 제발.
어. 벌떼가 날아가서 손님들이 우르르르. 어, 씨발 진짜.
진짜 병신 것 같다 진짜. 쪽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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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파 아파.
Shut the fuck up!
뭐 대강 맞추야.
이거 내가 먹었어. 예,
어, 왜?
아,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나도 죽었잖아.
개판이야 아주.
아.
예거 예거. 어, 뭐야, 아, 뭐야. 펜시 맞춰 달라가.
예거 다운.
나이스.
얘가 맞다, 얘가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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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총알이 없어. 아유, 총알이 없어. 나이스, 부상 부상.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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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저기 인질을 살렸어. 뭐, 뭐 한 거야, 저?
이런 젠장할. 텐시가 살렸어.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나를 살려.
Op four eliminated.
참패라니.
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이러고 죽이고
아! 우, 우, 사, 사, 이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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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이러지 마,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말라고. 야, 야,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마.
아, 너무 무섭다.
Friendly hazard container.
아, 작업실 별은 좋았어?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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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떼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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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씨발. 아, 족같네,
와우.
뚜뚜뚜뚜뚜뚜뚜뚜.
Reloading, 뚜뚜뚜뚜뚜뚜, reloading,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그만해.
아,
beautiful day, 뚜뚜뚜뚜, it's a beautiful day.
땅.
씨발, 족같네, 자.
뚜뚜뚜뚜뚜뚜뚜뚜, reloading, 뚜뚜뚜뚜뚜뚜뚜.
아니, 나 씨발.
적군을 보았어, 총을 막 쏴갈겼어. 하지만 내 힘은 아무것도 맞추질 못했어.
신문. 와, 진짜야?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헤비.
미디움.
왜, 레벨 에프비아이.
어, 여기가 게이들이 많다는 클럽하우스인가? 내가 여기 다 조져주갔어.
아.
해리는 다 죽인다.
어, 아니, 호주.
잠깐, 뭐야. 기다려. 아!
이것은 운명의 땡땡.
무사히?
아, 봐봐.
뭐해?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다 이거.
한 대를 시작합니다. 아, 사람 냄새가 난다.
아니야.
뚫어야 될 건데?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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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Fuck you.
나
예, 예, 예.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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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이야, 신문.
음.
나이스.
그치.
데미 총을 안 줬는데?
포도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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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괜찮고.